토의 심리학, 마음을 단단하게 만드는 힘. 안녕하세요. 해담원입니다. 오늘은 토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토는 모든 것을 품고 지탱하는 에너지입니다. 흙은 스스로 움직이지 않지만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존재죠. 그래서 토의 기운이 강할 때 사람은 안정과 무게를 느낍니다. 한편으로는 그 안정이 무기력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토의 마음은 지키고 싶다는 본능으로 움직입니다. 누군가를 지키고 또 일상을 지키고 나를 버티게 하는 단단한 중심이 되려고 하죠. 하지만 그 무게는 쉽게 피로를 만듭니다. 남을 도우려고 하다가 지치고 버티려다가 무너지는 순간이 오는 거예요. 이때 필요한 건 움직임이 아니라 순환입니다. 토는 물이 스며야 부드러워지고 불을 만나야 따뜻해집니다. 즉, 토의 마음이 무겁게 느껴질 때는 조금의 온기, 조금의 여유, 그리고 감정을 흘려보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토의 심리학 1. 무거움. 토는 응축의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토는 오행의 중심입니다. 목화금수의 흐름이 모두 흙을 통해 순환하죠. 그래서 토가 강하면 에너지가 밖으로 확산되지 않고 안으로 응축됩니다. 이건 명리학적으로 기운의 집중이지만 심리적으로는 무거움, 정체감, 생각의 과민 등으로 나타납니다. 토의 사람들은 대체로 신중하고 현실적이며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안정이 지나치면 움직이지 못하는 답답함, 무거움으로 나타나죠. 그래서 토가 강한 달엔 해야 하는 일은 많은데 마음은 쉽게 멈추게 되는 겁니다. 이건 게으름이 아니죠. 기운이 정착 중이라는 신호예요. 토의 심리학 2. 피로감. 토의 과부하와 정체된 에너지. 토는 모든 기운을 흡수합니다. 사람으로 치면 감정의 스폰지예요. 그래서 주변의 일, 타인의 감정, 책임까지 전부 자기 안으로 들여보내죠. 문제는 토가 너무 강해지면 그 흡수된 기운이 빠져나가지 못하는 겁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수가 약하거나 막힌 상태예요. 수는 순환과 정화를 감당하는 기운입니다. 즉, 물이 막히면 흙이 단단해지고 단단해지면 피로가 쌓입니다. 이때 나타나는 심리적 증상은 이렇습니다. 이유 없는 피곤함, 사람 만나기 귀찮음, 아무 일도 안 했는데 하루가 무겁게 느껴짐. 이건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니라 토의 기운이 배출구를 잃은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흘려야 하는 시기입니다.
토의 심리학 3. 회복법. 토를 부드럽게 만드는 상생의 순환. 토는 단단하지만 물과 불이 들어올 때 비로소 생명을 품습니다. 이게 명리학의 상생 원리예요. 화는 토를 따뜻하게 만들어 에너지를 순환시킵니다. 수는 토에 스며들어 감정을 완화시키고 생각을 정리하게 돕습니다. 즉, 토의 회복은 움직임이 아니라 순환이에요. 기운이 막힌 토는 새로운 자극보다 따뜻한 감정과 유연한 흐름이 필요합니다. 명리학적으로는 이렇게 정리되는데요. 화는 따뜻한 대화, 웃음, 햇빛, 창의적 활동, 수는 명상, 산책, 음악, 감정 표현, 글쓰기 등입니다. 결국 토의 회복은 행동이 아니라 감정의 유연화로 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부드러운 음악 한 곡, 그 작은 물줄기가 흙을 살립니다. 흙이 부드러워지면 그 위에 모든 생명이 자라죠. 지금의 피로는 버티는 고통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을 위한 숙성기입니다. 당신의 사주에는 토가 있나요? 다음 시간엔 토, 진술, 충미의 각각의 심리를 다뤄보겠습니다.